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제가 계정 한두 개는 광석을 제법 많이 모아놓은 상태인데요. 그걸로 오늘은 신규 장비 스파이키볼을 최대한 올려보고 리그전과 전설에서 일렉용과 함께 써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이벤트 패스 사놨던 것부터 활성화를 좀 해주고요. 그리고 패스 구매하시는 분들은 구매 전에 크리에이터 코드의 재진 요것도 한 번씩 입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스파이키볼 업글을 해볼 건데 우선 되는 데까지 업글 해보겠습니다. 쭉쭉 갈게요. 계속 눌러줍니다. 자, 15레벨 왔고요. 18레벨 됐습니다. 조금 더 21레벨, 24레벨까지 왔는데 와, 잠시만, 노란색이랑 파란색 둘 다 부족하네. 이러면 한 번만 더 눌러주고 이렇게 25레벨 장비까지만 끼고 공격 진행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장비 세팅은 제가 바바킹을 사이드 길정용도로 쓸 건데 지금 흡혈 수염의 레벨이 굉장히 낮죠? 그래서 그냥 건틀렛과 스파이키볼 이렇게 착용을 해주고 나머지 장비는 요 세팅 그대로 가겠습니다. 네, 오늘 써볼 조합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렉용 조합이고요. 옐로카드 스펠만 한 개 추가를 해줬는데 이건 웬만하면은 방출기를 무력화시키는 용도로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유닛 나오는 동안에 친선전에서 연습 한 판만 해볼게요. 자, 이 배치는 제 클전 맵이고요. 클랜성 병력은 얼굴에 로켓벌룬 그런 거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킹이랑 퀸 나가지고 독타 쪽 길정리 들어가고요. 슈바루 길정리만 조금 더 도와주겠습니다. 그리고 바바킹 만날 때 헌터 한번 넣어주면서 일렉용 뛸게요. 요쪽에서 쭉, 그리고 베드까지 넣어주고 전비 넣고 워든 넣고 바로 무적. 이 방출기는 호루라기 딱 걸어주면서 양쪽에 분노, 홀 쪽에도 분노 깔아줍니다. 야, 호루라기란다. 그 옐로카드. 이러면 홀까지 날아가겠죠? 안 날아가나? 오, 날아갔다, 날아갔다. 다행. 그리고 여기서 스파이키볼 때려주면서 방타 데미지 좀 도와주고요. 이제 모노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분노 남은 거 여기다가 일렉용 쪽에 써주고요. 모노를 한 번 더 올려주고 퀸 스킬. 스파이키볼이 만렙이 아니라서 데미지가 아주 살짝은 아쉽긴 하지만 뭐 그런 거 전혀 상관없을 정도로 이미 공격은 끝나가고 있죠. 로얄 챔피언 스킬 남아있고요. 일렉용이 외곽으로 좀 많이 퍼지긴 했는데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완파 나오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일드가 지금 한 5마리 살아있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오늘 운영을 해볼 건데 우선 연습판은 정말 잘 풀렸네요. 자, 전설 공격 들어갔고요. 방출기 두 개가 전부 다 그 위쪽으로 불고 있어가지고 전비를 날리기는 조금 빡세 보이긴 하고요. 그냥 홀박치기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시즈머신을 좀 바꿔보자. 이거 훈련소로 바꾸고요. 6시 쪽을 아처퀸으로 먹고 9시 쪽을 바바킹으로 스파이키볼 날려가지고 길정리 같이 도와줄게요. 요렇게 반대로 넣었다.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시작부터 이러면 어떡해. 우선 반대로 넣었고요. 뭐 어쩔 수 없죠. 이대로 갑니다. 자, 쭉 넣어주고 워든 넣고 여기서 분노 깔아주면서 홀 한번 얼릴 준비합니다. 미리 얼려버리고요. 무적. 클성은 타이탄의 슈미. 자, 어쨌든 이렇게 양쪽에 다시 한번 분노 깔아주면서 이번에 호루라기, 아, 이거 옐로 카드를 어디다 걸어야 되지? 고민된다. 아, 쓸데가 없는데요? 잠시만요. 로첸까지 넣고 헌터 넣고 스파이키볼 때려줍니다. 여기 대공포 쪽 이렇게 해버리자. 일드 한 마리라도 살려. 그리고 워든 타워 한번 올려주고요. 오, 대공포도 이렇게 걸어주니까 일드 지금 두 마리 잘 살아가지고 생각보다는 만족스럽긴 하고요. <laughs> 남은 거 넣어주면서 전설 첫판 완파까지 한 10초 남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원시원하게 잘 밀리네요. 근데 이번엔 스파이키볼이 뭐 했지? 자, 다음 판 들어갔고요. 이번 배치는 투명타워가 두 개이기 때문에 전비보다는 뭐 바위나 훈련소를 쓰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빵꾸가 많냐? 아우, 배치 정말. <laughs> 일단 베드 넣고 이쪽을 슈바로 잘라주면서 나중에 그 바바킹 스트라이크가 안쪽으로 좀 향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요. 여기다가 킹 넣고 월바 한번 뚫어주고 아처퀸은 요쪽, 그리고 갑니다. 쭉 넣어주고 바위 넣고 워든 넣고 그 옐로 카드로 방출기 열려주면서 무적, 그리고 양쪽에 분노 깔아줄게요. 바바킹 왜 저기서 또 벽치고 있어? 멍청한 자식. 투명타워 하나 터졌고요. 우선 여기서는 계속 이대로만 가줍니다. 다시 한번 분노 주고 지금쯤 그 스트라이크 날려주고요. 말도 계속 꼬인다. 아직 어색해. 이제 중앙 쪽 일드에 분노 깔아주면서 슈드 쪽에 독까지 깔아주고요. 로얄 챔피언 넣어주겠습니다. 뭐가 됐던 그냥 쭉쭉 밀리고 있죠? 그리고 아직 얼음도 두 개가 남아있고요. 이거는 이제 또 완파가 안 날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바바킹 스킬이 맵 중앙 쪽으로 잘 들어가줬죠? 그냥 일반 건물만 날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방타까지 섞어서 날려주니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여기까지 해주고 이제 완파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머지 전설 맵들도 영 상태가 안 좋아서 리그전으로 넘어왔고요. 한 판은 진입각을 잘못 잡으면서 완전히 망해버렸고 이제 두 번째 판에 가볼 건데 배치는 요겁니다. 방타는 요 모놀리스 하나 빼고는 그래도 풀방인 것 같고요. 조합과 장비 레벨은 좀 전에 전설하던 거랑 완전 똑같습니다. 그리고 설계 방법은 먼저 바바킹을 6시 쪽에 놔주면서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줄 거고 아처퀸은 3시 쪽부터 또 위로 올려줄 거예요. 그리고 바바킹이 위쪽으로 올라갈 때 이 장인집만 슈퍼 바바로 잘라주면은 바바킹이 이쪽에서 스파이키볼을 날리면 안쪽으로 굴러갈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일렉용 파트는 전비와 함께 이쪽에서 쭉 들어갈 거고 전비로 홀을 자를 때 이 독마법 타워만 옐로 카드로 한번 얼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격 들어갔고요. 초반에 길정리 작업만 좀 해놓겠습니다. 여기 월브 쓰고 이 장인집은 슈퍼 바바로 잘라주고요. 이제 바바킹 넣어주고 아처퀸까지 넣어줄게요.
그리고 가운데로 전비 바꿔야 된다. 전비. 어우, 깜짝아. 넣어주고요. 전비 넣고 워든 넣고 무적 준비합니다. 무적은 지금. 그리고 일렉용 양쪽에다가 분노 깔아주면서 옐로 카드로 동화워터 올려주고 홀 쪽에서 분노까지만 딱 사용을 할게요. 좋아요. 여기까지 왔고 이제 여기서 옐로 카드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어잉? 조금 요상하게 됐네? 뭐가 됐던 여기까지는 돌파가 됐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멀티 임페 한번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로얄 챔피언은 바바킹 쪽에 붙일게요. 자, 아직 얼음 3개 더 있고요. 멀티 임페 쪽에는 더 안 써도 되나? 아유, 쓸 걸 그랬다. 지금 조금 일드가 좀 많이 다치고 있어요. 그냥 얼음 아끼면서 로챔으로 그냥 마무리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거 리코시 얼려주면서 한 번 더 폭스로 숨었고요. 이제 몬을 얼려주면서 로챔 스킬 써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얼음은 일단 아껴? <laughs> 뭔가 좀 엉성한데? 이 제가 원하던 그림이랑은 좀 다르거든요? 완판은 나오는데 조금 찝찝하게 됐습니다. 약간 아쉬운데? 그래도 완판은 good shot. 네, 약간 아쉬워서 제가 갖고 있는 전설맵에 한 번 더 들어와 봤고요. 이것도 방식은 똑같이 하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렉용 넣고 퀸 넣고 베드로 길정리, 그리고 나머지 애들 요 사이로 들어갈게요. 쭉 넣어주고 전비 넣고 워든 넣고 바바킹 붙이고 옐로 카드로 방출기 얼려주면서 무적, 그리고 분노 넣고 분노 주겠습니다. 홀 쪽에도 분노 깔아주면서 홀까지 딱 날려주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멀티 아처타워 한번 올려주고, 제가 방금 전판을 살짝 복귀를 해봤더니 스펠을 너무 아낀 것 같았거든요. 이번 판은 지금 싱글 임페가 3개인 배치인데 스펠 좀 팍팍 쓰면서 해보겠습니다. 여기 몬을 한번 더 올려주고, 그리고 싱글 임페도 올려주고 로챔 들어갈게요. 자, 여기서는 월버 한번 써주고 이렇게 바바 넣어주고 조금 더 길정리를 합니다. 자, 로얄 챔피언으로 싱페 날려주고, 지금 영웅은 3개 다 스킬 살아있어요. 그리고 클성도 잘렸기 때문에 지금 안 나온 상황이고요. 여기서 이제 그거 스킬 쭉, 싱글임페 안 날라왔어. 역시 데미지가 핵심 방타가 한 방에 날아가진 않습니다. 그러면 아껴놨던 독 써주면서 로챔 스킬 써주고요. 이제 퀸 스킬 땡겨주겠습니다. 아니, 완판은 계속 나오는데 뭔가 이렇게 미적지근하지? <laughs> 이렇게 시원시원하지가 않아요. 제가 전설리그 뛰면서 이거 레벨 하나 더 올려가지고 26렙까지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우선 오늘은 좋은 듯 싶으면서도 좀 아쉬웠기 때문에 만렙 찍고 다음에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렙 찍으면은 법사타워나 마법타워 같은 것도 한 방이기 때문에 조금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